오늘은 현대차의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흐름과 함께 좀 더 깊이 들어가는 기술적 분석 이야기 준비했어요. 최근 시장에서 현대차가 보여준 흐름을 보면 정말 많은 투자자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저도 한층 더 꼼꼼하게 분석해봤거든요. 그러면 우리 같이 차근차근 살펴볼까요? 먼저 올해 일월 십일부터 칠월 팔일까지의 시세 흐름부터 간단하게 짚어볼게요. 현대차는 일월 초에는 비교적 강한 흐름을 유지했지만 삼월 말에 최고가인 이십이만 구천 원을 기록하면서 단기적인 고점을 찍었어요. 특히 삼월 이십오일에는 거래량이 약 이백구만 주까지 급증했는데요. 이때 많은 투자자들이 단기 차익 실현에 나섰던 걸로 보여요. 이후 사월 중순에 들어서면서 주가는 한층 더 큰 조정을 받았고 사월 십일일에는 최저가인 십칠만 오천팔백 원을 기록했어요. 약 십구 점 칠 퍼센트 정도의 낙폭이었는데 이 시점에서 심리적 저항선과 매물대가 상당히 무거웠던 걸로 해석할 수 있죠. 그러다가 오월부터는 다시 조금씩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점진적인 반등세가 나타났고 유월을 지나면서 상승 모멘텀이 강화됐어요. 결국 최근에는 이십일만 오천 원 수준까지 회복됐는데요. 지금은 전반적으로 단기 반등 국면에서 중장기 전환을 시도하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기술적 분석에 들어가 볼게요. 현대차의 이번 상반기 흐름을 기술적으로 풀어보면 정말 많은 신호들이 숨어 있답니다. 일단 이동평균선을 중심으로 보자면 최근의 가격 움직임은 다중 이동평균선 배열에서 중요한 신호를 포착할 수 있어요. 화면에서 보이는 것처럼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이 서로 교차하면서 새로운 방향성을 시사하고 있죠. 특히 오일선과 이십일선은 단기 트렌드를 나타내는데 최근 유월 말 이후로 이 두 선이 골든크로스를 형성하면서 단기 매수 신호를 강하게 줬어요. 이 구간에서 단기 트레이더들이 공격적으로 진입했을 가능성이 크고 실제로 거래량에서도 이런 흐름이 반영됐죠. 오월과 유월 거래량이 점차적으로 늘어나면서 매수세가 점점 탄력을 받는 구조였는데요. 이는 기술적 반등과 심리적 회복이 동시에 일어난 결과라고 볼 수 있어요. 또 하나 주목할 만한 건 육십일선과 백이십일선이에요. 이 두 선은 중장기 흐름을 알려주는데 최근 들어 육십일선이 점진적으로 상향 전환되는 모습이 보여요. 이건 중장기적으로 매수 우위 국면으로 전환될 가능성을 시사해주는 중요한 신호 중 하나랍니다. 하지만 아직 백이십일선은 완전히 상향 전환됐다고 보기는 어렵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추가적인 확인 신호가 필요하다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가격대별 매물대를 보면 이 삼월 말 고점 부근인 이십이만 원 이상 구간은 강한 저항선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아요. 특히 과거에 급격히 상승했던 시점의 거래량과 비교했을 때 이 가격대에서는 매물 부담이 한층 더 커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당분간 이십이만 원 부근은 주요 심리적 저항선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고 그걸 돌파하기 위해선 보다 강력한 매수세와 긍정적인 모멘텀이 필요할 거예요. 반대로 최근 반등 구간에서의 지지선은 약 이십만 원 부근으로 형성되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 구간은 이전 조정기 때의 저항선이었는데 현재는 지지선으로 전환된 걸로 볼 수 있죠. 만약 추가 조정이 온다면 이 구간에서의 방어력이 중요할 거라고 생각돼요.
여기를 깨면 다시 한번 심리적 부담이 커질 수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이 라인을 지켜내는지가 관건이에요. 또한 캔들 패턴을 자세히 보면 최근 몇 주간 양봉과 음봉이 교차하면서 변동성이 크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런 패턴은 보통 매수세와 매도세가 팽팽하게 맞서고 있다는 신호인데요. 상승세를 이어가기 위해서는 결국 거래량 증가와 함께 연속적인 양봉이 나와야 한다는 점도 중요한 포인트예요. 현재는 전반적으로 매수 우위가 조금씩 힘을 얻어가는 모습이지만 아직 완전히 확정된 상승세라고 단정하긴 이르다고 말할 수 있어요. 그리고 볼린저 밴드를 참고하면 현재 주가는 중심선 부근에서 움직이고 있는데요. 상단 밴드를 돌파하려는 시도가 몇 차례 있었지만 뚜렷한 돌파는 실패했어요. 이는 변동성 확대 신호와 함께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가 아직 확실히 상승 쪽으로 모이지 않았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어요. 만약 이 상단 밴드를 강하게 돌파하면서 거래량까지 동반된다면 그때는 새로운 상승 추세의 시작을 확신해 볼 수도 있겠죠. 엠에이씨디 지표도 함께 보면 좋겠죠? 현재 엠에이씨디선과 시그널선의 위치를 보면 최근 들어서 양의 영역에 머무르고 있고 divergence는 아직 강하게 나타나지 않았어요. 즉, 아직까지는 단기 상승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다고 판단할 수 있어요. 하지만 향후 시그널선과의 교차 여부에 따라 다시 한번 조정 국면에 들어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를 주의 깊게 지켜보시는 게 좋아요. 또 한 가지 알에스아이 지표도 체크해 볼게요. 알에스아이는 상대적으로 과열이나 과매도를 알려주는 지표인데 현재는 약 육십 대 중반 수준으로 과열권에 진입하기 직전이에요. 이 지표만 보더라도 아직은 추가 상승 여력이 남아있지만 만약 칠십 이상을 돌파하게 되면 단기적으로 과열 신호가 켜진다고 볼 수 있답니다. 그래서 지금은 과열에 대한 경계를 살짝 유지하면서 상승 모멘텀이 꺼지지 않는지 살펴봐야 해요. 종합적으로 봤을 때 현대차는 단기적으로는 긍정적인 흐름을 이어가고 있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아직 강력한 추세 전환이라고 단언하기는 조금 이른 상황이에요. 결국 중요한 건 추가 거래량의 동반과 주요 저항선 돌파 여부인데요. 이십이만 원 이상 구간에서의 돌파와 안착 여부가 향후 방향성을 가를 핵심 포인트라고 할 수 있어요. 여기에 더해 앞으로도 시장 상황이나 추가적인 외부 이슈가 가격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으니 오늘 분석은 어디까지나 기술적 신호 중심의 참고 자료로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기술적 분석은 심리적인 요소와 함께 보는 게 중요하고 한 가지 지표에만 의존하기보다는 여러 신호를 종합적으로 고려하는 게 가장 바람직하답니다. 이어서 종목 관련 정보 드리기에 앞서 안내드릴 사항이 있으니 꼭 집중해주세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이미지를 절대 잊지 마셔야 합니다. 스마트폰을 들고 세력이라는 단어를 입력하려는 손 그림이 있고 우측에는 네잎클로버 모양으로 표시된 핵심 메시지가 나란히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는 카카오톡, 텔레그램, 문자 전송 이 세 가지 연락수단이 선명하게 적혀 있죠.
여러분이 이 번호와 아이디만 기억해서 행동으로 옮기시면 이 화면이 여러분의 완전한 투자 가이드로 바로 바뀝니다. 여러분, 우리가 매일 보는 차트와 뉴스는 이미 대중에게 공개된 정보입니다. 하지만 진짜 돈을 벌려면 그 정보 뒤에 숨은 큰손들의 매집 구간을 먼저 알아야 합니다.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이 그것입니다. 세력들이 물량을 쌓아 올리는 단계에서 여러분이 미리 종목에 진입할 수 있다면 그 뒤에 올 상승 파동의 절반 이상을 미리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일반 투자자들은 공시 한 줄, 뉴스 헤드라인 한 줄 뒤늦게 보고 뛰어들다 손해를 보거나 이미 오른 가격에 진입하게 되죠. 여러분이 문자로 세력이라고만 보내시면 전용 시스템이 포착한 세력 매집 구간 종목 리스트를 백 퍼센트 무료로 즉시 받아보게 됩니다. 단순히 종목 코드만 나열하는 게 아닙니다. 매집 시작 시점, 누적, 매집 물량, 현재 평균 매입 단가, 예상 추가 매집 구간까지 꼼꼼하게 정리된 리포트를 드립니다. 이 정보를 받아보는 순간 여러분은 지금 시장에서 진짜 대세가 어디로 대세 어디로 향하는지를 한눈에 파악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화면 우측 중간에 보이는 개미들이 살아남는 시장이라는 문구. 주식시장은 언제나 불확실성의 연속입니다. 대형 호자에 하나 없어도 외국인 기관 수급 변화만으로도 주가는 출렁입니다. 이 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어디서 조정이 올지, 어떤 이벤트가 악재가 될지, 언제 비중을 줄이고 다시 늘려야 할지를 미리 알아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바쁘고 모든 변동성을 놓치지 않고 지켜볼 수도 없습니다. 저희는 여러분이 보내주신 문자 한 통을 트리거로 삼아 매일 아침 당일 주의 업종 종목 리포트를 발송합니다. 주요 외국인 기관, 매매 동향, 공매도 비율 변화, 돌발 공시 요약, 심리 지표까지 종합 분석해 오늘 업종은 공매도 리스크가 높으니 비중 축소, 다른 종목은 반등 가능성이 높으니 분할 매수 같은 구체적 대응 방안을 제시해 드립니다. 이를 통해 개미 여러분은 대형 손실 구간을 사전에 비켜가고 상승 구간에 적절히 편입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에 위치한 평단 목표가 정보입니다. 여러분, 종목을 무작정 담아두고 오르겠지 하며 기다리기만 하면 어느새 손익분기점 아래에 갇히게 되거나 반대로 예정보다 일찍 타이밍을 놓쳐 수익을 놓칠 수 있습니다. 제대로 된 매매 전략은 내 평단가는 얼마인지, 언제 익절하고 언제 손절할지 분명히 정리돼 있어야 합니다. 저희 서비스는 여러분의 평단가와 목표 수익률, 리스크 허용 한계를 입력값으로 받아 각 종목별 최적의 익절가와 손절가를 정확한 수치로 제시해 드립니다. 예를 들어 평단가 오천삼백 원인 첫 번째 종목은 육천 원 돌파 시 팔십 퍼센트 익절, 오천 원 이탈 시 이십 퍼센트 손절처럼 여러분이 실제 주문창에 바로 적용할 수 있도록 설계된 가이드를 드리는 겁니다. 이 정보만 제대로 활용해도 감정 매매에서 벗어나 체계적인 매매가 가능합니다. 이 모든 혜택은 여러분이 휴대폰을 꺼내 메시지 앱을 열고 세력 한 단어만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보내면 시작됩니다. 문자가 어렵다면 카카오톡과 텔레그램으로도 동일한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주셔도 무관합니다. 어떤 방법을 사용하시든 여러분이 선택하신 방법으로 백 퍼센트 무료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직도 고민하십니까?
나에게 정말 도움이 될까? 정보가 좀 늦으면 어쩌지? 이런 걱정은 이제 그만하세요. 이미 수천 명의 구독자분들이 문자 한 통으로 시스템을 가동시키고 전월 대비 평균 이십오 퍼센트 이상의 추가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그분들은 더 이상 차트 앞에 밤을 새지 않습니다. 대신 문자로 받은 분석 리포트를 확인한 뒤 지정된 타이밍에 매매 버튼만 눌러 수익을 챙길 뿐입니다. 여러분도 지금 이 순간 다른 사람들이 차트에 매달려 있을 때 한 발짝 앞서가는 투자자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투자 인생을 완전히 바꿀 결정적인 순간은 바로 지금입니다. 화면에 나오는 이 이미지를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손끝이 움직이는 그 순간이 여러분의 투자 역사를 새로 쓰는 시발점이 됩니다. 휴대폰을 꺼내 메시지 앱을 열고 세력을 입력한 뒤 세 가지 방법 중 하나 선택하셔서 보내세요. 이 한 통의 문자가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를 전문가 시스템의 눈과 귀로 무장시켜줄 것입니다. 그리하여 세력의 움직임을 읽고 개미의 함정을 피하고 정확한 평단과 목표가를 관리하면서 비로소 시장에서 주도권을 잡게 될 것입니다. 망설이지 마십시오. 시장은 여러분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지금 바로 행동하시고 이 강력한 무료 서비스를 경험하세요. 자, 여기까지 잠시 안내드렸고 이어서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게요. 이번에는 현대차에 대한 최근 이슈와 앞으로의 전망만 집중적으로 다뤄볼 거예요. 첫 번째 컷에서 우리가 시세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깊게 살펴봤잖아요. 이제는 그 흐름에 영향을 준 최신 뉴스와 앞으로 주가가 어떤 방향으로 갈지에 대한 이야기만 깔끔하게 정리해드릴게요. 그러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먼저 최근 현대차를 둘러싼 가장 큰 이슈는 전기차와 미래 모빌리티 전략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요즘 자동차 업계는 전통적인 내연기관 차량에서 전기차, 수소차로 빠르게 전환되고 있죠. 현대차는 글로벌 시장에서 전기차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 엄청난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아이오닉 시리즈의 성공적인 런칭과 함께 다양한 전기차 모델을 내놓으면서 글로벌 시장 점유율을 확대하고 있어요. 특히 올해 상반기 동안 미국과 유럽 시장에서 전기차 판매량이 꾸준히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이 부분이 현대차의 글로벌 브랜드 가치와 실적에 직접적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어요. 현대차는 단순히 전기차를 생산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배터리 공급망 확보와 충전 인프라 구축까지 전략적으로 준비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 최근에는 미국 조지아주의 대규모 전기차 전용 공장을 설립하고 본격적인 현지 생산에 나서겠다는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이건 미국의 아이알에이 정책에 맞춘 대응 전략이라고 볼 수 있어요. 또한 현대차는 소프트웨어 중심의 차량 개발에도 속도를 내고 있는데요. 이는 단순히 자동차를 탈것으로만 보지 않고 움직이는 스마트 디바이스로 바라보는 트렌드와 맞닿아 있어요. 이 전략은 향후 구독형 서비스, 오티에이 업데이트, 자율주행 기술 발전과도 밀접하게 연결되죠. 이런 흐름 속에서는 현대차가 미래 모빌리티 시장에서 어느 정도 입지를 다질 수 있을지가 중요한 관전 포인트예요. 그 외에도 최근에 큰 화제가 된 건 바로 로보택시와 도심항공 모빌리티 개발 소식이에요. 현대차는 이천이십팔 년까지 로보택시 상용화를 목표로 하고 있고 도심항공 모빌리티는 이천삼십 년을 전후에 상용화를 추진하고 있어요. 이 기술들은 현재로서는 당장 수익을 창출하기보다는 미래 성장 동력 확보 차원의 투자라고 볼 수 있어요.
투자자 입장에서는 아직은 불확실성이 크지만 중장기적으로 보면 기업 가치와 브랜드 가치에 긍정적인 프리미엄을 붙여주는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올해 초부터 이어진 글로벌 경기 흐름도 현대차 주가에 중요한 영향을 줬어요. 미국과 유럽의 기준금리 정책, 중국의 경기 둔화, 원자재 가격 변동 등은 자동차 산업 전반에 걸쳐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거든요. 특히 금리 인상 기조는 소비 심리를 위축시키는 한편 차량 금융 부담을 키우는 요인이 돼요. 하지만 다행히 최근 들어 글로벌 금리가 피크에 도달했다는 기대감과 함께 일부 국가에서는 금리 동결이나 인하 움직임까지 나타나고 있어서 자동차 수요가 다시 조금씩 회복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어요. 또 한 가지 중요한 이슈는 환율이에요. 현대차는 해외 매출 비중이 높기 때문에 환율 변동에 굉장히 민감해졌대요. 원화 약세는 단기적으로 수출 기업인 현대차에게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지만 원자재 및 부품 조달 비용 증가라는 부담도 같이 안고 가야 하죠. 따라서 환율이 안정세를 찾거나 점진적으로 원화 강세로 돌아서면 중장기적으로는 비용 구조 개선과 글로벌 경쟁력 강화 측면에서 긍정적일 수 있어요. 여기에 더해 최근에는 중국 시장 회복도 중요한 키워드로 떠오르고 있어요. 한동안 중국 시장에서 현대차는 현지 브랜드와 글로벌 경쟁사 사이에서 입지가 다소 줄어든 모습을 보였지만 최근에는 현지 맞춤형 전략과 에스유브이 및 전기차 라인업 강화로 점유율을 다시 끌어올리려는 노력이 이어지고 있어요. 중국 시장은 워낙 규모가 크기 때문에 조금만 점유율이 올라가도 전체 실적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거든요. 이런 여러 가지 이슈를 종합해보면 현대차는 기존 내연기관 사업 안정성에 더해 전기차와 미래 모빌리티 사업을 통해 추가 성장 동력을 준비 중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런 전략들은 단기적인 매출보다는 중장기적인 시장 점유율 확대와 브랜드 가치 제고를 위한 포석이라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해요. 그럼 이제 향후 주가 전망 이야기를 조금 더 깊게 들어가 볼게요. 사실 단기적으로는 여전히 글로벌 경기와 금리, 환율 변동성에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단기 투자자분들은 이런 외부 변수를 예의주시해야 한다는 점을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특히 미국 시장에서의 아이알에이 정책, 유럽의 환경 규제 강화, 중국 소비 회복 속도 등이 단기 모멘텀을 결정짓는 주요 변수예요. 하지만 중장기적으로 보면 현대차는 꽤 긍정적인 흐름을 기대할 만한 요소들이 많아요. 우선 글로벌 전기차 시장 성장률은 앞으로도 계속 높을 것으로 예상되고 현대차는 여기에 발맞춰 공격적으로 생산과 라인업을 확장하고 있죠. 더불어 전기차와 수소차의 원가 경쟁력 확보가 진행되고 있다는 점도 투자자 입장에서 매우 긍정적인 요소예요. 또한 브랜드 충성도가 높은 에스유브이 라인업의 꾸준한 인기도 현대차 실적을 지탱해주는 든든한 버팀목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이고요. 그뿐 아니라 현대차는 국내외 연구개발, 알앤디, 투자 확대를 통해 기술 경쟁력을 끌어올리고 있고 소프트웨어, 인공지능, 자율주행 기술까지 종합적으로 개발 중이라서 이런 미래 먹거리에 대한 준비가 현재 주가에는 아직 다 반영되지 않았다고 생각해요. 중장기적으로는 투자자 심리가 미래 가치에 점점 더 집중될 가능성이 크다고 봐요. 지금은 당장 실적보다는 현대차가 미래에 어떤 기업으로 자리 잡을지, 그리고 그 비전이 얼마나 실현 가능할지를 보고 판단하는 분위기가 강해지고 있거든요.
예를 들어 자율주행과 로보택시, 유에이엠 같은 신사업 부문은 지금은 적자일 수 있지만 향후 몇 년 안에 본격적인 수익화가 시작되면 현재 주가는 충분히 재평가될 여지가 있어요. 물론 이런 긍정적인 전망에도 불구하고 경계할 점도 있답니다. 글로벌 경쟁 심화, 테슬라나 중국 전기차 업체들의 가격 경쟁력, 그리고 각종 규제 리스크 등은 여전히 현대차의 도전 과제로 남아있어요. 특히 가격 인하 경쟁이 심화되면 마진율이 낮아지고 단기 실적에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투자자분들이 항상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해요. 또 하나, 최근 이에스지, 환경사회체 지배구조 트렌드도 무시할 수 없어요. 현대차는 이에스지 점수를 높이기 위해 다양한 환경 관련 프로젝트와 사회적 가치 창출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 역시 글로벌 투자자들 사이에서 중요한 평가 요소가 되고 있어요. 이에스지가 기업 이미지와 더불어 장기 자금 유치에도 큰 영향을 미친다는 점에서 현대차가 이 부문에서 어떤 행보를 이어갈지가 앞으로의 평가에 중요한 잣대가 될 거예요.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전망을 요약하자면 단기적으로는 여러 외부 변수로 인해 다소 변동성이 클 가능성이 있고 중장기적으로는 전기차 및 미래 모빌리티 전략에 따른 긍정적인 재평가 모멘텀이 기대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투자자분들이라면 이런 큰 그림을 보면서 단기적인 가격 등락에만 흔들리지 않고 본인의 투자 전략과 기간에 맞게 대응하는 게 정말 중요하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준비한 현대차의 최근 이슈와 향후 전망 이야기 잘 들으셨나요? 저는 항상 최대한 객관적으로 그리고 이해하기 쉽게 풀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으니 앞으로도 꾸준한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차트 앞에서 망설이며 시장의 흐름을 놓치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종목이 뜰까? 다음 테마주는 어디일까? 라는 질문을 던지며 하루를 시작하지만 결국 급등락 장세 앞에서는 누구 하나 제대로 예측하지 못하고 우왕좌왕하죠. 그런데 여러분이 알고 있는 정보와 조금만 다른 방법을 쓴다면 그 패턴을 완전히 뒤바꿀 수 있습니다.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 번호로 상한이라는 문자 한 통입니다. 내용 칸에 꼭 단 두 글자 상한만 입력해 보내세요. 이 단순한 행동이 여러분을 뒤늦게 뛰어드는 개미에서 시장 선도 정보 투자자로 전환시켜줍니다. 여러분이 문자 버튼을 누르는 그 삼 초 안에 여러분의 휴대폰으로 오늘의 상한가 급등 후보 종목 리스트와 핵심 매매 타이밍이 담긴 보고서가 즉시 전송됩니다. 왜 상한이 중요하냐고요? 주식시장에서 상한가는 단순한 가격 제한이 아닙니다. 상한가로 직행한다는 건 곧 매수세가 매도세를 압도해 수급이 집중되었다는 뜻이며 그 밑바탕에는 대량 매집 세력의 확실한 흔적이 있습니다. 소수의 기관과 외국인이 대규모 지분을 사들이고 그 물량이 풀릴 때 발생하는 급등 모멘텀을 미리 포착할 수 있다면 여러분은 누구보다 먼저 그 랠리에 올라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매집 흔적을 일반 개인이 에이치티에스나 엠티에스 차트, 수급 차트만으로 찾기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 방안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매집 끝나는 시점을 포착하는 것은 전문가팀이 수많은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분석해 제공하고 여러분은 그 정보를 문자로 받아 실행만 하면 되는 겁니다. 문자 전송 후 받게 될 보고서에는 다음과 같은 정보가 담겨 있습니다. 첫째, 매집 구간, 진입 타이밍 세력이 거래량을 집중시켜 주가를 살짝 올려놓은 바로 그 가격대가 붉은색으로 강조되어 있습니다. 둘째, 목표가 시나리오, 어느 구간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지, 십 퍼센트 구간에서 삼십 퍼센트 구간까지 몇 퍼센트를 분할 매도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안내합니다. 셋째, 손절가 최소 방어선이 만에 하나 흐름이 반전될 때 즉시 탈출할 수 있는 가격을 제시해 손실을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넷째, 테마 배경 요약해보자면 왜 이 종목이 지금 상한가 랠리를 노릴 수밖에 없는지 관련 산업 이슈 수급 흐름을 간단히 정리해드립니다. 이 모든 보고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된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별도의 회원가입 과정은 전혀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은 오직 문자 앱만 열고 받는 사람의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 번호로 내용에 상한을 입력해 전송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뿐입니다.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에게도 방법이 있습니다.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로 메시지 주셔도 동일하게 종목을 백 퍼센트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매일 실시간 호가창 분석으로 매수 매도 잔량 변화, 포착, 수급 주체 전환, 시그널 공유, 당일 이슈 요약 및 내일 모닝 브리핑까지가 이루어집니다. 이곳에서 여러분은 전문가들과 직접 소통하며 매일 밤 열한 시에도 수급 요약본을 확인하고 시장이 열리기 전 내일의 주요 타이밍까지 예측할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과연 이게 실제로 효과가 있을까? 라고 의문을 가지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수백 명의 구독자들이 이 서비스를 이용해 단 몇 시간 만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심지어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실현했습니다. 가령 지난달 한 구독자님은 문자를 받고 바로 진입했더니 십오 퍼센트 상승 후 시장가 청산으로 백오십만 원의 수익을 거뒀고, 다른 구독자님은 손절 라인을 잘 지켜 손실 없이 이익을 지킬 수 있었다며 감사 인사를 전해왔습니다. 이러한 성공 사례가 쌓이며 문자만 보내면 된다는 입소문이 퍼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눈앞에 놓인 기회를 잡기 위해선 속도와 정확성이 필수입니다. 문자 서비스는 이 두 가지를 모두 제공합니다. 문자 한 통으로 정보 수집과 분석 과정을 건너뛰고 바로 실행 단계로 넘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행의 속도는 곧 수익의 크기로 직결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백 명 중 실제로 문자를 보내는 분은 아마 열여섯 명도 채 안 될 겁니다. 하지만 그 다섯 명이 바로 다음 랠리의 주역이 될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도 그 다섯 명 안에 들고 싶다면 지금 바로 휴대폰 문자 앱을 켜세요. 받는 사람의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 번호로 상한 두 글자만 입력해 전송하세요. 문자 버튼을 누르는 바로 그 순간 여러분은 시장의 중심에 발을 들인 것입니다. 이제 행동만 남았습니다. 차트 분석에 매달리지 마시고 정보의 홍수 속에서 길을 잃지 마세요. 단 한 통의 문자로 여러분의 투자 전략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문자를 보내고 시장의 판도를 바꾸는 초고속 투자자가 되어 보시기 바랍니다.